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당신을 축복합니다. 당신은 축복의 통로입니다. 나도 축복의 통로입니다. 자기 이름 밝히시고요. 시작. 지금도 축복의 통로입니다. 새해가 되면 또 인사해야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올해는 건강하세요. 올해는 평안하세요. 그렇게 되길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21편 1절에서 8절의 말씀으로 나의 도움은 어디서 올까라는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한 인생을 살아가면서 많은 걱정을 하며 살아갑니다. 아이는 아이대로 걱정하고 어른은 어른대로 걱정하고 직장인은 직장인대로 걱정하고 또 할머니 할아버지는 또 할머니 할아버지대로 많은 걱정을 하며 살아갑니다. 올해는 어떻게 살아갈까? 2022년도에도 하나님 은혜 가운데 살아왔지만 참 힘든 그런 과정을 겪어본 그런 경험이 있기 때문에 2023년도에는 물가도 오르고 여러 가지 힘든 그런 과정 가운데 있을 텐데 어떻게 이 삶을 살아갈까 많은 염려가 있죠. 또 그것 때문에 걱정하고 염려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염려한다고 해서 뭐든지 풀려진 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 도움이 어디서 오는가? 과연 나를 도우신 분은 어떤 분인가? 나를 돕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알아갈 때에 우리의 삶에 만족이 있고 위로함이 있고 또 기쁨이 있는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의 표제는 여러분 성경처럼 자세히 보십시오. 여러분 그 121편에는 안 나와 있는데 120편에 보면 120편 읽고 가로치고 나와 있는 글이 있죠. 거기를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 아멘. 성전에 올라가는 노래라고 하는데 성전을 향해 여행하는 순례자들이 부르던 노래입니다. 이런 시의 유형을 가리켜서 순례의 시라고 부르고 있는데 이런 유의 시는 시편 120편부터 시편 134편까지 총 15편입니다. 그 중에서 우리가 가장 애송하는 시가 바로 121편입니다. 이 시의 주제는 우리 인생의 보호자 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백성들이 성전을 향해 순례의 길을 떠납니다. 도중에 광야를 통과합니다. 광야는 위험한 곳이죠. 기후의 위험, 강도의 위험, 맹수의 위험, 또 여러 가지 위험들이 곳곳에 도사리고 있습니다. 마치 지뢰밭을 걷는 것 같습니다. 언제 어느 곳에서 지뢰를 밟아서 폭발할지 모르는 가운데 있습니다.
언제 어디서 무슨 일이 생길지 예측 불허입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흔히 인생을 광야 인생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현대인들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환경이 많이 좋아지긴 했지만 온갖 위험이 우리를 공격하려고 웅크리고 있습니다. 사건과 사고, 질병, 그리고 온갖 문제거리들이 득실거립니다. 그런 가운데 사람들은 늘 불안함과 긴장 속에서 살얼음판을 걷습니다. 이런 광야 생활을 위해서 꼭 필요한 것이 과연 무엇일까요? 과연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과연 무엇일까? 바로 보호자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저마다 자기를 보호하고 지켜줄 존재를 찾기 위해서 또 그를 찾습니다. 자신의 소유와 권세가 보호해주려고 생각합니다. 혹은 사람들이 자기를 보호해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것은 어느 정도 일순간 보호해줄 뿐이지 완전하지 않고 영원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3절에서 8절에 보면 지킨다는 이런 동사가, 지킨다는 이 동사가 몇 번이 나오냐? 6번이 나옵니다. 시편 121편 3절에서 4절 우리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로다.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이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로다. 아멘. 여러분, 걸으시다가 발목을 삐는 적 있지 않습니까? 저도 자주 발목을 삐는데 나이가 들면 들수록 이상하게 발을 삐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삔 데가 또 삐고 또 삐입니다. 이것이 바로 실족입니다. 헛뛰는 듯한 것입니다. 분명 내가 평상시에 걷는 그 길이지만, 익숙한 길이지만 어느 날 갑자기 나도 모르는 사이에 다리를 삐끗하고 또 잘못 내디뎌서 내동정쳐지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그래서 발만 삐끗한 걸로 끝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넘어져가지고 얼굴이 완전히 뜯겨가지고 얼굴을 차마 사람들에게 보여주기 어려울 정도로 큰 상처를 입는 경우도 생기고 때로는 팔이 부러지기도 하고 또 골절상을 당해서 어려움을 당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뿐 아니라 넘어져서 그만 사망하는 경우도 있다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보호자가 되어주셔서 지켜주시니까 실족하지 않게 된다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항상 보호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믿으십니까? 내가 영원토록 너희와 항상 함께 하시리라 라고 마태복음 28장 20절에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중요한 것은 항상 보호하신다는 것입니다. 1년 365일 하루 24시간 3600초 이렇게 보호해 주십니다. 이 점을 강조하기 위해서 비유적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처럼 졸지도 않고 주무시지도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않고 우리를 지켜 보호하신다는 사실을 증명해주는 사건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매일 읽게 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내가 내 인생을 어떻게 살아갈 것인지 성경을 통해서 배우게 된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오랜 세월을 통해서 무려 40여 명의 사람이 성령의 감동에 의해서 시대는 다르고 환경은 다르고 입장은 다르겠지만 지위고하 막론하고 그들이 동일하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 내용이 성경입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살아갈 것인지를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때로는 실수도 합니다. 넘어지기도 합니다. 사고도 칩니다. 또 우상숭배도 합니다. 죄를 짓습니다. 그렇지만 회개하고 돌아서면 여김없이 어김없이 하나님은 그들을 용서하시고 사랑해 주시고 그들을 보호해 주신 것을 보게 됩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는 이 세계에서 가장 약소국이었던 그리고 가장 적은 그리고 작은 땅의 나라인 이스라엘 나라를 하나님이 택하셨습니다. 팔레스타인 지역, 이 지역에는 블레셋과 이스라엘 백성들 또 많은 나라들이 전쟁의 요충지입니다. 그래서 반드시 전쟁을 하면 아시아에서 유럽으로, 유럽에서 아프리카로 이렇게 이주하면서 반드시 거쳐가는, 마치 우리나라가 일본과 중국과의 대륙과 섬나라 가운데 다리 역할을 하는 것처럼 언제나 다리 역할을 하기 때문에 언제나 전쟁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언제 전쟁이 일어날지 모르는 그러한 급박한 상황 속에 있는 나라가 바로 이스라엘 나라인데, 이 이스라엘 나라가 어떻게 형성되었느냐라고 하는 것은 바로 아브라함에게 창세기 12장에 말씀하셨죠. 너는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럼 내가 너에게 복을 주고 너를 복의 근원으로 만들고 너희 자손을 많게 만들 것이다. 그리고 너희를 통해서 많은 민족이 구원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죠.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세월이 흘러서 이제 요셉을 통해서 애굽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들어갑니다. 몇 명이 들어갔습니까? 성경에 몇 명이 나오죠? 70명입니다. 이 70이라는 숫자는 매우 의미 있는 숫자죠. 70년 만에 바벨론으로 포로에서 돌아온 것도 70년이고 또 완전한 숫자입니다. 그래서 70명이 들어가서 나올 때는 몇 명입니까?
몇 명? 장정만, 남자 장정만 20세 이상 된 장정만 60만 명입니다. 60만 명이 애굽에서 출애굽하게 됩니다. 이 출애굽할 때에 그냥 나왔을까요? 그냥 보내줬을까요? 절대 그냥 보내주지 않습니다. 어떻게든지 붙잡으려고 수단과 방법을 다 동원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10가지 재앙을 내리게 하신 거죠. 이 10가지 재앙에는 그들이 믿는 신이 가짜 신이다. 너희들이 믿는 그 신은 가짜다라고 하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하나하나 그 신을 무찌른 것이 바로 10개의 그 재앙이죠. 그리고 마지막 10번째 재앙이 어떤 재앙이죠? 장자의 죽음이죠. 이 장자의 죽음, 첫 번째 태어난 모든 동물들은, 사람은 다 죽습니다. 죽음의 사자가 반드시 첫째를 다 잡아갑니다. 죄송하지만 여러분, 첫째 한번 손 한번 들어보십시오. 첫째. 첫째. 예, 별로 안 되네요. 이 첫째는 죽은. 그래서 모든 집안에 바로의 집안부터 모든 집안이 다 죽어갑니다. 그런 가운데 살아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있는데 그것은 어린 양, 1년 된 어린 양을 잡아서, 정결한 어린 양을 잡아서 그걸 쓴나물과 함께 급히 먹으면서, 불에 구워 먹으면서 어떻게 합니까? 문설주와 문인방에 그것을 바르게 되는 거죠. 이걸 바르면 어떤 죄를 지었던, 어떤 지위에 있던 상관없이 죽음의 사자가 뛰어넘습니다. 이걸 가리켜서 유월절이라고 말합니다. 이 유월절 사건 이후에 어떻게 합니까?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갑니다. 이 가나안으로 가는 과정 가운데 어떻게 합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냥 곧바로 직행해 갑니까? 아니면은 돌아갑니까? 홍해를 통해서 돌아가죠. 홍해를 건너서 광야를 지나가는 그 광야길은 쉽지 않은 것입니다. 우리가 쉽게 광야라고 말하지만 가끔 TV를 통해서 보면 이 모래사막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의 인생을 보게 되면 먹을 것도 없고 마실 물도 없어서 오아시스를 찾아서 헤매다가 결국 죽음에 이르는 그런 결과를 많이 보게 됩니다. 바로 약속의 땅 가나안을 가는 그 길은 반드시 광야를 거치게 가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하고 예수 믿은 순간, 구원받은 순간 어떻게 하냐? 곧바로 하나님 나라로 쑥 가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합니까? 인생의 과정을 겪는다는 것입니다. 10년, 20년, 30년, 50년, 80년, 90년 이렇게 시간을 보내면서 인생의 여정을 광야길을 걸어가면서 약속의 땅 가나안, 약속의 천국을 향해서 나아가는 그 순례자의 길은 광야길이라는 겁니다. 그럼 이런 광야길을 갈 때에 얼마나 힘이 들겠습니까?
곧바로 직행하면 얼마나 좋을 텐데 이스라엘 백성은 40년 동안 거기서 방황한 거죠. 그러면 40년 동안 방황할 때 그들이 어떻게 살았을까요? 그들은 어떻게 살았기에 40년을 버틸 수 있었을까요? 철저하게 하나님께서 지켜주셨다는 것입니다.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인도하셨고 그들에게 먹을 물을 마실 물을 먹을 것을 공급하심으로 말미암아서 그들은 굶지 않고 단 하루 순간도 단 하루도 굶지 않고 그들은 배불리 먹으며 그렇게 살았습니다. 심지어는 옷이 헤어지지 않았습니다. 또 신발이 결코 닳지 않았다고 성경은 분명히 기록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출애굽 사건을 반드시 기억하도록 만듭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신명기에서 너희는 기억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너희를 어떻게 인도하셨는지 어떻게 보호하셨는지 기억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평생을 이 출애굽 사건을 기억하면서 유월절 사건을 기억하면서 출애굽 과정을 통해서 그들은 1년에 한 차례씩 초막을 짓고 초막절을 지냅니다. 그래서 우리 조상들이 어떻게 살아왔는지를 분명히 보면서 아, 하나님의 은혜였구나. 우리 조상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것처럼 우리들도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야 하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성경을 읽으라는 것은, 교회에서 성경을 읽으라는 것은 어떤 뜻일까요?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셨는지를 보라는 것입니다. 과거에 힘든 그런 상황 속에서 쫓기는 그런 인생 가운데도 먹을 것이 없는 그런 상황 속에서 광야 속에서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셨다면 현재 예수 믿는 하나님의 백성, 특별히 하나님께서는 자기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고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처럼 아들까지도 내어주신 그 하나님께서 과연 우리를 보호하지 않느냐라고 한 것을 성경에서 직접 눈으로 확인하고 경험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많이 읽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과는 분명히 신앙생활이 다릅니다. 사울과 다윗이 다른 것이 무엇일까요? 어떤 것이 다윗과 사울이 다른 이유일까요? 겸손일까요? 믿음일까요? 아니면 순종일까요? 가장 큰 것은 묵상입니다. 하나님을 매일 묵상했던 다윗과 하나님을 묵상하지 않고 자기의 신념을 묵상했던 자기만의 생각을 가지고 자기 속에 갇혀버린 사울과의 삶은 완전히 다르다는 겁니다. 사울은 자기를 묵상했습니다.
자기 욕심을 묵상했고 자기 욕망을 묵상했고 자기의 권력을 묵상했고 자기 명예를 묵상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잘 먹을까, 잘 입을까, 잘 살까, 어떻게 하면 내 삶을 위해서 내 일을 위해서 다윗을 제거할까라고 하는 그것에 묵상하다 보니까 어떻게 합니까? 결국 사람을 죽이는데 급급했습니다. 자기 목적 달성을 위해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그런 삶을 인간적인 모습, 죄악된 모습으로 살았던 다윗이 아닌 이 사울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합니까? 다윗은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했습니다. 그러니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달릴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라고 하는 고백을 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말씀을 묵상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을 의미하고 하나님을 계속해서 묵상했기 때문에 하나님께 집중하다 보니까 내 삶이 힘들어도 버틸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2023년 우리 동산교회 성도님들이 말씀을 읽는 분과 읽지 않는 분은 분명히 다를 것입니다. 처음에 출발은 똑같이 합니다. 마치 우리의 인생은 마라톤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마라톤 어떻게 합니까? 처음에는 열심히 달립니다. 어쩌면 이봉주 선수보다 황영조 선수보다 더 빨리 달린 사람이 있었을 겁니다. 초반에 막 달린 사람이 있었을 것입니다. 죽으라고 달린 사람이 있었을 것입니다. 근데 어떻게 합니까? 조금 달리다 어떻게 합니까? 지쳐서 포기하기도 하고 넘어지기도 하고, 그래서 걸어가다 뛰어가다 누웠다가 앉았다가 포기했다가 세월아 네월아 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신앙생활은 장기 레이스입니다. 처음 예수 믿고 나서 반짝했다, 1월달만 반짝했다 하는 것이 신앙생활이 아니란 겁니다. 꾸준하게 가는 겁니다. 빨리 갈 수도 있고 천천히 갈 수도 있지만 꾸준하게 가는 겁니다. 어디를 향해서요? 목표점을 향해서. 바로 에덴 동산을, 바로 애굽, 아니 에덴 동산 곧 가나안 땅을 향해서 나아가는 것입니다. 오늘 시편 기자가 고백하고 있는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내가 살아가는 그런 삶의 방식들이 어디서 올까? 나를 도우신 분은 어떤 분이실까? 라고 하면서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여기서 산을 말하는 것은 그냥 산이 아닙니다. 바로 예루살렘 성전 있는 산을 이야기합니다. 성전을 향한 곳입니다. 곧 하나님이 계신 곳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라고 고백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2023년도에 새로 여러 가지 법령들이 이제 공포되지만 공포되는 것 가운데 이제 물가가 올라갑니다. 전기세도 올라갑니다. 가스값도 올라갑니다. 모든 게 올라갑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하는 말이 다른 건 다 오르고 공급만 안 올라간다 라고 하는 그런 말을, 자주 섞인 말을 할 정도로 모든 것이 다 오르는, 그러니까 우리가 살기는 너무나 힘든 그런 상황들이 전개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노인들 일자리들이 많이 있었는데 그 일자리로 줄어간다는 것입니다. 복지 혜택도 다 줄어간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살까요? 그럼 우리가 살아가는 방법은 어떻게 살아갈 때 잘 살아가는 것일까요? 바로 이 시편 기자인 다윗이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에서 올까라고 생각하며 나갔던 것처럼 우리도 주님께 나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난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게 배우라 라고 말씀하신 주님의 손벌리심에 우리는 다가서야 할 줄로 믿습니다. 누구든지 주님 앞에 나가면 그 수고의 짐, 무거운 죄의 짐을 벗어버리고 행복하게 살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6절에 보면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이 말씀의 배경이 무엇일까요? 바로 출애굽 사건이죠. 광야 40년을 지낸 동안 어떻게 합니까? 낮에 해가 밤에 달이 해치 못했다는 겁니다. 철저하게 보호하셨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어떤 어려움이 있어도 힘든 일이 있어도 낙심하지 마라. 하나님이 너희의 보호자가 되신다. 그래서 6번에 걸쳐서 지키신다, 지키신다, 지키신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2023년도에는 우리 성도님들이 뭘 열심히 할까? 물론 다른 것도 열심히 하고 봉사도 열심히 하겠지만 말씀을 매일매일 읽고 묵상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읽을 때 힘이 생깁니다. 말씀이 있을 때 지혜가 생깁니다. 말씀을 읽을 때 인생이 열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라고 하는 이 고백이 2023년 새해 첫날 아침에 주님 앞에 예배하는 우리 모두에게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